처음에 왔을 때는 이 정도 관리가 필요한가? 좀 힘들기도 했는데 막상 돌아보고 나니까 오히려 이렇게 관리해줘서 공부에 집중하게 되었다 생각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이십오 학년도 수능을 강안교육에서 공부한 신세계라고 합니다. 저는 동국대학교 에너지 신소재공학과를 합격했습니다. 재수를 결심하게 된 이유는 제가 생각보다 너무 공부를 안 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고, 이제 피해갔던 제 실력들이 실제 점수로 드러나게 되면서 아, 이대로 가면은 진짜 안 되겠다. 이대로 가면은 대학교를 가더라도 너무 나태하게 살 것 같다. 그래서 그냥 재수학원을 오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공부를 약간 스스로 자제를 안 하고 너무 자기대로 하는 경향이 강했어가지고 저를 잘 제어해주는 그런 데를 찾았었는데, 여기가 딱 관리도 잘 되고 그런 느낌이라서 강안교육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하루 동안 한 과목을 공부함으로써 약간 다른 과목을 여러 개 하는 것보다 약간 느리게 생각될 수는 있어도 기초부터 확실히 탄탄히 다져가는 느낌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되게 훌륭한 것 같습니다. 저는 작년에 너무 막연히 공부했던 경험이 많다 보니까 확실히 두려움도 많았고 어떻게 공부 방향을 잡아갈지 몰랐었는데, 그 하루 동안 계속 예를 들어서 국어를 한다면 국어를 하루 동안 한 번 읽고 멈추는 게 아니고 계속 읽고 수업한 내용을 복기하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, 이건 이렇게 읽고 이건 어디에 집중하고 이런 부분을 확실히 알 수 있어서 그 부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아, 피에프 테스트가 제가 가장 그날 당일의 실력 그리고 컨디션에 따라 달라지는 것도 사실 다 실력이니까 그런 부분을 확실히 상기시키는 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, 제가 약간 경쟁심이 좀 강한 편이라서 당일 나온 점수를 통해서 제 실력이 어디까지인지를 알 수 있고, 쌤이 그때 수학 같은 경우는 점수 분표를 알려주시고 국어쌤도 평균을 알려주시거든요. 그래서 약간 그런 걸 보면서 제가 잘 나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오늘 뭔가 실수를 많이 했거나 그런 걸 통해서 스스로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보통 좀 어렵게 나오는 경향이 크다 보니까 처음에 봤을 때는 무너지기도 했었고 약간 좀 낙담도 많이 했었는데, 그래도 선생님이 당일 케어를 또 해주셔서 약간 또 용기를 주셨고, 또 오히려 그런 걸 풀어가면서 아, 이런 것도 풀었는데 이걸 못 풀까 이런 느낌으로 풀다 보니까 잘 풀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약간 이렇게 많은 걸 접해보다 보니까 시간 분배도 확실히 익힐 수 있었고, 특히 멘탈 관리나 체력 관리 이런 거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가장 놀랐던 게 그 중간에 졸음을 깰 수 있는 서서 하는 그 책상이 있는데 거기 밑으로 쪽지를 보낸 학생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거에 잡히는 걸 보고 되게 와, 이걸 어떻게 잡지? 라고 생각했습니다. 어, 처음에 왔을 때는 이 정도 관리가 필요한가? 이러고 약간 좀 부정적인 경향으로 많이 보기도 했었고, 솔직히 너무 빡센 관리를 통해서 심리적으로 위축도 받았고 좀 힘들기도 했는데, 막상 돌아보고 나니까 관리가 이렇게 돼가지고 오히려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고, 또 다른 사람들 인간관계로 중간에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거나 그러면 되게 신경 많이 쓰는 타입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관리해줘서 공부에 집중하게 되었다 생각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강안교육을 추천하는 학생들은 일정을 관리할 수 있거나 아니면 본인만의 루틴이 이미 완성된 경우, 아직 본인만의 루틴이 없이 막연히 공부하고 있거나 스스로에 대한 확신이 너무 없어서 강하게 관리해주는 그런 게 필요하신 분들에게 적합하다 생각합니다. 일 년 동안 그래도 재수를 선택하게 되어서 많은 힘든 일도 있을 거고 떠나거나 무너지고 싶은 마음도 되게 많을 텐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난관들을 뚫고 간다면 당신은 반드시 합격할 수 있으실 겁니다. 화이팅!